안녕하세요. 뭐든 해보자입니다. 아내가 출근하고 저도 나갈 준비를 합니다. 중장비 교육을 위해 학원을 다니고 있는데 오늘이 벌써 마지막 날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적응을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침 대용으로 시원한 커피와 감자를 먹습니다. 학원에서 먹을 커피도 만들어줍니다. 오후에는 삼십사 도, 삼십오 도에 육박하는 무더운 날씨가 계속되기 때문에 수분 섭취를 자주 해줘야 합니다.
맛있어?
요즘 컨디션이 안 좋은 녀석.
응, 살이 빠진 것 같냐?
최근 들어 꼬리에 지방종 같은 것이 만져지는데 예약이 잡히는 대로 병원에 바로 가야 할 것 같습니다. 밥을 다 먹고 학원에서 먹을 도시락을 싸고 있습니다. 주변에 편의점과 식당이 없기에 대부분 도시락을 싸갔는데 오늘은 어제 먹다 남은 피자와 감자를 조금 싸갑니다. 학원에 가는 길은 늘 즐겁습니다. 그 이유는 정확히는 알 수는 없지만 무언가 한다는 것에 대한 즐거움인 것 같습니다. 비단 기술을 배울 뿐만이 아니라 사람들과의 소통 또한 행복한 일인 것 같습니다. 다들 여러가지 이유들로 학원을 다니며 자격증 습득에 도전합니다. 시작하는 이유는 다르지만 목적이 같은 사람들이 만나 이야기하니 하루하루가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로 교육도 끝날 것이고 그들과도 이별하는 날이 다가오니 아쉬운 감정들이 듭니다. 출석 체크를 마치고 강의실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은 아홉 시. 그런데 벌써부터 삼십 도에 가까운 날씨입니다. 오늘 오후는 정말이지 더울 것 같습니다. 학원에 다니는 동안 얼굴이 새까맣게 타버렸습니다. 선크림을 아주 두껍게 여러 번 발랐지만 강한 자외선을 막아내지는 못한 것 같습니다. 검은 옷을 입고 그늘 속에 숨어있으면 아무도 저를 찾지 못합니다. 아내가 쿠팡에서 손풍기를 사줬는데 아찔한 더위 앞에서는 무용지물입니다. 교육을 받는 야외 현장, 흙먼지가 많이 발생해 먼지를 방지하기 위한 스프링클러는 교육생들의 대기 장소를 조금 더 시원하게 해줄 장치로 바뀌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큰 효과는 없는 것 같습니다. 교육을 받는 것이 아닌 더위와의 싸움입니다. 점심시간이 되었습니다. 집에서 싸가지고 온 피자와 감자, 그리고 컵라면을 먹었습니다. 동기들이 지나가며 또 라면을 먹냐면서 걱정들을 해줍니다. 그래도 맛있으니 계속 먹게 됩니다.
음. 밥을 다 먹고 잠시 그늘에 누워 쉬고 있습니다. 그래도 가만히 있으니 더위는 참을만 합니다. 언젠간 타워 크레인도 한번 도전해보고 싶지만 고소공포증이 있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요? 연습은 실전처럼 번호표를 뽑고 실제 시험처럼 진행합니다. 그런데 또 사 번을 뽑았습니다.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주 동안의 기나긴 여정이 곧 끝이 나고 있습니다. 교육을 끝내고 마지막 수료식이 있었는데 참 여러가지 감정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렇게 모든 교육이 끝이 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두 달 전만 해도 저는 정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인생 패배자의 삶을 살고 있었는데 이제는 새로운 도전을 하고 그 과정을 통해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물론 과정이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도 많았고 다시 무기력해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아내와 고양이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목표, 아침마다 달리기를 매일같이 했을 때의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것을 그 작은 성공이 저를 더 큰 도전으로 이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도전, 굴삭기 시험을 도전하려고 합니다. 이번에도 역시 저는 최선을 다할 것이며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시험 당일 아침입니다. 시험을 보러 가기 전 다시 한번 주의해야 할 것을 상기시킵니다. 원래 같았으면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시험을 보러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단톡방에서는 먼저 시험을 치른 동기들이 하나같이 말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교육 때 받은 장비와는 감이 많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나름 자신감도 붙어 있었는데 그 이야기와 함께 잘하는 동기의 실격 소식까지 너무 혼란스러웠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더 이상 다른 방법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직 나 자신만을 믿고 시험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게차 시험을 보러 갈 때와는 다른 불안감이 엄습해 옵니다. 과연 이번 도전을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다음 영상도 뭐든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